캐릭온님, 포트나이트에 괴수가 나왔어요. 진짜로? 자, 그래서 오늘은 괴수 탐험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괴수가 있는지 한번 가보도록 하지요. 좀 알아보니까 클롬보라고 하는 괴물이 나와요. 클롬보? 콜롬보? 모르겠다. 아무튼 자, 여기랑 여기랑 그 다음에 요 밑에 6시 방향에 여기 자주 나온다고 하는데 일단 위에부터 찍어두고 훑어서 한번 내려가 봅시다. 얼핏 보기에 이 주변엔 없는 것 같죠 지금? 원래 나온다면 여기 주변인 것 같은데 없는 거 보니까 빠르게 이동합시다, 아래로. 자, 일단 가기 전에 슬라이딩. 아, 무릎. 아, 이거 맨다리에 하니까 되게 아파 보이는데? 자, 일단은 파밍 좀 하고. 괴물이 어떤 흉폭한 녀석일지 모르니까. 자, 그리고 요걸 가지러 온 거죠. 이게 있어야 멀리 멀리 빨리 이동한다고. 자, 가봅시다. 힘차게 날아가는 스파이더맨이 아니고 스파이더걸. 간다! 아, 저쪽 방향이 6시가 맞는 것 같죠? 제대로 가는 거지 지금? 근데 날씨가 추워서 그런 거 왜 이렇게 텐션이 안 사는 것 같지? 억지로 텐션 좀 올려볼까? 이거 뭐냐 여기는? 오, 방금 웬 드릴이랑 아이오가드들이 있네요. 자, 가봅시다. 오, 야야, 총 쏜다. 오, 아주 호전적인 녀석들이야. 잠깐만, 꼴롬보 저기 있다. 꼴롬보 찾았다. 봤어요 방금? 엄청 큰 공룡 있는데? 한번 여기 잠깐 멈춰서 봅시다. 오, 엄청 컸어. 저기 저기 저기. 오, 대박. 오호, 가봅시다. 자, 오, 야, 꼬리 널찍한 거 봐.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아이고, 이거 잘못했다. 아, 야, 밀리네. 이거 못 올라가나? 아, 못. 오, 좋아 좋아. 자, 지금부터 괴수 탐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아, 뭔가 보석들이 잔뜩 박혀있는 것 같은 이 비닐, 이 질감 하나만 떼다 팔아도 부자가 될 것 같군요. 오, 이마에는 구멍이 있고요. 와, 날아간다. 뭐냐 이거. 오, 갑자기 이거 재밌는데? 일단 그 먹이 좀 줘보자. 자, 낚시를 해서 맛있는 물고기를 주는 거야. 분명히 좋아하겠지? 얼마나 맛있는데 이게. 어? 플로퍼 이거 얼마나 맛있는데 이거. 어? 무슨 맛? 그 플로퍼는 무슨 맛이지? 권총은 아니죠, 줄게. 그냥 갑시다. 자, 줘봅시다. 자, 꼴롬보야. 관심이 없냐 왜? 앞에다 안 놔서 그런 거예요 이거는 분명히. 자, 제대로 놔줘봅시다. 눈에 보이게. 꼴롬보야, 이거 먹어! 물고기야 이거. 어떤 맛인 줄 알아? 어, 이게. 오, 야야야, 얼굴 변했어. 오, 엄청 좋아하잖아. 그렇게 좋아? 오, 아, 이렇게 먹는구나. 맛있지? 뭔가 뭐 주면 무슨 일이 일어난다던데? 아무 일도 없잖아. 자, 아니에요. 이거 뭐가 먹을 게 부족해서 그래. 더 줘, 더. 좋았어. 아, 이건 내가 먹고 싶은데? 이거 아까운데 좀? 자, 줘봅시다 그래도.
어디 갔냐 꼴롬보. 여기 있네. 오케이. 아우, 오, 머리 왜 이렇게 커? 꼴롬보야, 이거 먹어. 이거 무슨 맛인지 알아 이거? 어? 오징어처럼 짭짤하다고. 오, 먹었어 먹었어. 자, 뭔가 아이템 준다면 빨리 줘봐. 아니, 야, 왜 난 아이템 안 줘? 떼치 떼치. 이 친구 그 떼찌 해적단 선장님 한번 불러야겠는데? 너 혹시 뭐 이런 거라도 바라고 있는 거니? 이런 귀한 거 아니면은 뭐 지금 안 주겠다 이거야? 나 스캔 누구한테 당했지? 왜 떴지 스캔? 근데 일단 먹었어요, 제 구급상자를. 오, 뭐야? 오, 맛이 이상했나봐. 아니야, 좋은 거였어. 좋아하는 거였어. 오, 엄청 좋은 거 주잖아. 잠깐만. 그럼 이것도 그래. 이것도 먹니 혹시? 너 저 물고기보다 뭐 쇠나 막 그런 폐품 같은 게 좋은 거니? 아, 안 주네. 뭐지? 일정량 이상 먹어야 되나봐요. 좀 많이 먹어야 되나? 그럼 총알도 한번 먹어볼래? 몇 발씩 내가 이렇게 줄게. 오, 야, 화났어. 오, 아, 왜 이렇게 무섭게 생겼어 갑자기. 내가 아는 콜롬보가 아니야. 아, 아파. 잠시만, 이거 위로 올라가면은 괜찮을 거예요. 호잇. 아, 이게 뭐야? 부셔버렸어. 야야, 뭐야? 초능력 있어. 잠깐만, 잠깐만. 큰일 났다 이거. 이렇게 큰 건 못 보시겠지? 일단 올라갑시다. 아이고. 오케이. 헤헤, 이 녀석. 야, 이거 뭐냐? 뭘 날려? 우와! 운석까지 날려. 외계인이야, 외계인. 야, 또 온다, 또 온다. 안 돼, 오지마. 잠깐만요. 아, 잘못했어. 꼴롬보야, 딱! 아! 건방진 꼴롬보 녀석. 자, 내가 승부를 하러 왔다. 이 차로 말이지 들이받아주겠어. 이 녀석 그 전에 수류탄으로 좀 던져서 다리를 다치게 만들어주지. 자, 아주 치사하게. 응? 뭐야 이거 달지도 않아. 야, 늑대들 어디서 나타났어 얘네들. 야야야, 잠깐만. 야, 늑대야 뒤로 도망. 일로 와. 늑대야 안돼. 늑대야 뛰어 안돼. <laughs> 늑대야 걔한테 덤비면 안돼. 일로 와, 일로. 그렇지. 늑대야 도망쳐. 어서 좀 더 빨리. 안돼 늑대야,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말라고. 안돼, 멈추면 안돼. 안돼 늑대야 안돼. 나머지 한 마리 마저. 안돼. 저 잔인한 녀석. 오, 화가 풀렸어. <laughs> 동료를 잃은 늑대의 슬픔. 캐릭온 포트나이트. 알아보니까 이 친구가 그 클롬베리를 판다고 해요. 그래서 그걸 먹는다고 해서 클롬보인가봐. 꼴롬보가 아니고. <laughs> 자, 근데 조금 비싼데? 그래도 뭐 그 땅 파서 장사하는 거 아니니까 사줘야죠. 자, 가져갑시다. 그리고 여기가 옆으로 좀만 가면은 바닷가니까 낚시를 해가지고 그 우리 그 맛있는 생선 더 가져가자고. 한참 더 가져갑시다, 먹을 거. 잠깐만, 이게 뭐냐?
야, 뭐야? 아니, 땅 파서 장사하는 거였잖아? 이렇게 그냥 들판에 흐드러지게 나 있는 걸 지금 그렇게 그 말을 받고 팔았단 말이야? 아니, 어이가 없네. 헤이, 클롬베리를 좋아하는 콜롬보. 오, 내가 너의 가장 좋아하는 클롬베리를 가져왔지. 맛있게 먹으라고. 일단 4개. 오, 야야야, 표정이 아까보다 좀 더 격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야, 뭐냐 이거, 잠깐만. 오, 얘 뭐야 이거. 오, 야, 뭐야, 번개 떨어졌어. 아니, 아, 여기 태풍 지역이구나. 오케이. 이 친구 왜 4개 안 먹고 3개만 먹어? 아니, 하나는 왜 따로 먹어? 한참 많이 먹고 좋은 거 줬어야지. 안 되겠다. 이 친구, 너 같은 녀석은 이 타버린 클롬베리나 먹어라. 어? 지금 먹으면 아주 그냥 탄맛이 아주 쏠쏠할 거다. 어? 나의 소소한 복수다. 크크크크. <laughs> 자, 이번에 뭐 줄래? 야야야, 뭐야? 야, 아니야. 야, 무기는 줘야지. 뭐야 너? 아니, 어이가 없네? 아, 설마 지금 탄 거 줬다고 나한테 화낸 거야? 아니겠지? 진짜 탄 거 줬다고 화난 거 아니겠지? 아니, 진짜로? 아니, 그냥 그런 컨셉으로 하려고 그랬던 건데. 아니야, 친구야, 미안해. 아이고, 왜 못 올라가냐? 아, 올라갔으면 더 큰일 날 뻔했죠? 야야야야. 야야, 이거 줄게. 야, 진정해. 화를 풀어. 미안해. 다시는 콜롬베리를 태우지 않겠습니다. 이거, 자자자자자자. 자, 사주의 충도. 야, 화를 풀라고. 오, 화를 풀었어. <laughs> 근데 뭔가 한심하게 쳐다보는 것 같은 단순한 녀석이구만. 따가. 야야야, 누구냐? 그 와중에 넌 내가 준 것만 먹니? 내 복수 안 하고? 일단 내가 네 밥 좀 먹어야겠다. 미안하다. <laughs> 클롬베리 좀 먹자. 아, 이런 맛이구만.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싸울 맛 나는 맛이구만. 어딨냐, 누구냐? 너 뭐 뱉었니? 이따 봅시다. 뭐 뱉었는지. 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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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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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엄청 많이 때렸어요. 샷건 한 방이면 될 것 같아. 아, 오케이. 오, 이 친구도 꼴롬베리가 있잖아. 오케이. 자, 이거 다시 줍시다. 아, 근데 원이 왔네. 피다니까 빨리 좋은 거 좀 줘라. 시간 없다 지금. 아, 왜 하나 또, 너 한 번에 다 먹어야 좋은 거 주지 않아. 아, 뭐 줄래? 그래. 아니, 아, 뭔가 초록색 이상한 거 준 거 같죠? 일단 이거 하나 더 먹고. 자, 오케이. 아, 별로 쓸모 없는 것 같아요. 어딨냐? 어디 있는 거지? 저 아래 떨어진 건가? 아, 피 3분의 1 달았네. 일단은 그러면은 남은 클롬베리 다 주고. 잠깐만, 저거 뭐냐? 오, 아, 아까 준 게 이거구나. 오케이. 벌컥 주스. 피 차오는 거죠? 아주 좋아요. 이거 먹고 좀 더 이거 콜롬베리 주고 갑시다. 자, 이거 먹어. 빨리. 좋은 거 달라고. 잠깐만, 저 아래 초록색 샷건 좀 빼갑시다. 아, 야야야, 콜롬보야. 야, 이거 안 되지. 아, 야, 그거까지 먹어버리면 어떡해. 내 샷건까지. 초록색 샷건 바꿔갈라 그랬는데.
조금 머네. 잠깐만, 야, 나 피 왜 이래? 야, 왜 이래? 아니, 아까 벌컥 주스 먹었잖아. 잠깐, 잠깐, 잠깐. 야, 이거 드럼통으로 피도 차나? 해봅시다. 아예 안 찬다. 야, 가자. 야, 큰일 났다. 아니, 잠깐만. 야, 벌컥 주스 왜 피 안 차는데? 아, 이거 아까 거기구나. 오케이, 텐트. 아야야, 맞아. 야, 애들 있었지. 텐트 안에 내가 옛날에 뭐 숨겨놨지? 제발 좋은 거 고기라도. 구급상자 안 돼. 근데 이거 빠는데 시간 걸리잖아. 안 돼, 잠깐만. 안 돼. <laughs> 망했어. 아, 얘네들이 쏜다. 아, 왜 일부러 다른 데 쏘는 거야? 너희들 손에 피를 안 묻히겠다는 거냐?